야, 닭가슴살도 살쪄. <laughs> 사실 제가 치킨을 안 먹는 이유도 아마 거기 중에 있을 거예요.
저 어디 갔지?
마늘.
마늘.
안녕하세요, 골드밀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제가 닭가슴살 일주일 아니고 3일 단기 다이어트를 할 겁니다. 제가 최근에 폭식을 너무 많이 해서 반성의 의미로 어떤 닭가슴살을 먹을 거냐면요. 이거 마늘 맛, 고추 맛, 오리지널, 깻잎 맛. 네, 이게 광고면 참 좋겠지만 네, 홈쇼핑에서 구매를 했고 저는 다이어트 약품이 몸에 안 받습니다. 제발 협찬 문의 주지 마세요. <laughs> 다이어트 약품 협찬 문의보단 저는 다이어트 식품을 좋아합니다. 이거 먹기 전에도 굽네 닭가슴살 되게 많이 먹었고요.
SNS에 이 제품이 많이 나와서 제가 이 제품을
먹었었거든요. 너무 잘 먹으니까 이제 엄마가 해가지고 이거를 대량 구매하신 거예요.
아, 얘 닭가슴살 되게 좋아하나 보다.
먹어도 먹어도 줄지가 않고 틈틈이 간식으로 먹거나 배고픈데 입맛 없을 때 먹었는데 꽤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평상시에 촬영을 잘 못하는 이유는 저희 집 오디오는 쉬는 날이 없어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어쨌든 닭가슴살 3일 다이어트 시작! 일단 저번에 먹고 하나 남았던 슬립닭? 예, 그 피자 맛이랑요. 맛있다게 마늘 맛. 제가 또 마늘을 좋아하기 때문에 되게 마늘 맛을 자주 먹어서 지금 몇 개 안 남았어요. 요즘은 닭가슴살로 소세지도 나오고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먹기가 더 편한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하기 쉬운 거예요. 저 예전에 닭가슴살 먹었을 때는 진짜 닭가슴살 사다가 끓여다가 그렇게 했었는데 닭가슴살 제품 저도 되게 마늘 맛, 피자 맛 이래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그래도 닭가슴살은 닭가슴살입니다.
단기간 다이어트 영상 잘 보셨나요? 이번에는 닭가슴살. 우리가 다이어트를 시작한다고 하면 제일 먼저 인터넷에서 주문하는 닭가슴살 단기 3일 다이어트를 준비해 봤습니다. 사실 요즘에는 시중에 맛있고 살짝 양념이 처진 그런 닭가슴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3일 동안 무리 없이 입에서 살짝 비린내가 <laughs> 나기는 했지만 무리 없이 다이어트가 끝났고요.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58kg대를 계속 유지하다가 정신줄을 놔가지고 엄청 폭식을 했었을 때 3일 정도 폭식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60.3 이렇게 되더라고요. 지금은 57kg입니다. 기존 몸무게보다 1kg 더 뺐는데 사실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10년 전에 20대 초반에 다이어트를 하겠다 마음을 먹었을 때 그때 닭가슴살을 먹고 한동안 안 먹었어요. 근 10년간 먹지 않다가 최근에 맛있는 닭가슴살들이 많이 나와서 최근에 먹기 시작을 했거든요. 제가 왜 닭가슴살을 여태까지 안 먹었냐면은 일단 처음에 시작할 때
닭가슴살을 너무 많이 먹어서
질린 것도 있고 제가 아무런 지식이 없었을 때 닭가슴살, 고구마 딱 이 두 개만 먹었었거든요. 근데 일주일이 지나도 살이 안 빠지는 거예요. 심지어 저는 그때 좀 가벼운 운동 같은 것도 했었던 것 같은데 분명 그때 PT쌤이 죽지 않을 만큼만 닭가슴살을 먹으라고 했는데 저는 그래, 닭가슴살을 뱃속에 꼭꼭 채워넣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PT쌤은 새 모이만큼만 먹어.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고구마는 살이 안 쪄, 닭가슴살은 살이 안 쪄 이렇게만 받아들였는데 나중에 이제 PT쌤이 야, 닭가슴살도 살쪄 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띵언 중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코끼리도 채식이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적정량을 먹어야 되는 거고 닭가슴살이 단백질인데 이거를 연소하지 않으면, 소모하지 않으면 이것도 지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또 탄수화물도 먹고 있고 운동해봤자 그냥 유산소 깨작깨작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에 닭가슴살, 고구마 다이어트를 끝내고 체중이 오히려 더 쪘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때 근육이라고만 생각했는데 또 그게 아니었던 거죠. 닭가슴살은 한 번 드실 때 100g에서 150g 이렇게 드셔야 되는데 저는 한 번 먹을 때 이만한 덩어리 닭가슴살을 한 3개 정도 꽉꽉 채워서 먹었어요. 살이 안 찔래야 안 찔 수가 없었어요. 어쨌든 그 이후로 닭가슴살, 고구마를 완전 끊고
단식, 소식, 유행하는 다이어트를 거쳐서
다시 9kg를 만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간식으로도 안 먹어요.
저의 지난 다이어트에 빡셌던 기억들이 악몽이 돼서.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 이러면은 너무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아마 다이어트가 스트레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제 식단으로 고생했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첫 번째는 급찐급빠 다이어트, 성수기 다이어트 때 닭가슴살 나쁘지 않다, 적정량만 먹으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지만, 식단에 얽매이면은 저희가 평생 닭가슴살, 평생 고구마 먹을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식단에서 어느 정도 해방이 되면 다이어트가 더 이상 스트레스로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거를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어쨌든 저는 닭가슴살 다이어트를 무사히 마쳤고 감량도 했고, 그리고 운동 같은 경우에는 플랭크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했는데, 제가 예전에는 골반 교정, 다리 하체 스트레칭, 어깨 스트레칭 이런 걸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좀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다 보니까 <laughs> 명상 스트레칭 많이 하거든요. 하다가 지겨울 때는 명상 스트레칭도 너무너무 강추드립니다. 골드미르의 닭가슴살 3일 다이어트는 여기까지고요. 지금도 양념 안 되어 있는 그냥 닭가슴살은 못 먹겠어요. <laughs> 사실 제가 치킨을 안 먹는 이유도 아마 거기 중에 있을 거예요. 닭가슴살 드셔도 살이 안 빠지셨던 분들, 그리고 급하게 살을 빼고 싶은 분들께 이 원푸드 닭가슴살 다이어트를 추천을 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